유튜브에 올려야 돼서 녹화는 자주자주 끊어줘야 돼서 죄송합니다. 녹화 끊을 때마다 버퍼가 좀 쩔더라고요. 자, 계속 가죠. 아, 궁병진들은 흩어질래 이번에? 간만에 흩어져 볼까? 보통 맨날 뭉쳐있었는데 흩어져 봐라 얘네들. 흩어지면 어느 정도 길일지 궁금하다. 야, 이거 흩어지니까 엄청 긴데 줄이? 이거 무슨 어디 그거 뭐 입장 관람하러 갔어요? 야구장 오셨나? 야구장? 관람하시려고 보네. 야구장 오셨나봐요. 이 대기줄 이렇던데 야구장 가면은 대기줄이 이렇게 돼 있던데. 딱히 야구를 좋아하지 않지만 우리 부모님과 형이 좋아해서. 자, 빨리 와라. 심심하다. 이 언덕 너머로 보이죠? 오, 깜짝이야. 자, 화살 날라가죠. 제 번더크도 쏘고 있죠? 번더크랑 누구냐 저놈은? 죽지마 아니야 혹시? 아, 죽지만 뒤에 잘 있죠? 죽지마 어딨어? 두 놈 다 있죠? 야, 나한테 왔으면 안 되겠다. 야, 영웅진들 돌격. 안되겠다. 보병진 돌격. 이번엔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일단 보병진들한테 좀 맡겨봅시다. 야, 잠깐만, 나 말 피다는 것 봐. 말 간다는 거 자꾸 까먹네. 이러다 말 죽게 생겼다. 오, 야, 많다. 야, 단체로 튀어, 이걸? 야, 이쯤에서 특전사 돌격. 튀지마, 튀지마. 쫄지마. 키 안 커. 많이 작아 보이시는데. 야, 얘네들 근데 잘, 지금 느낀 건데, 3등신이야. 야, 이 진짜야, 근데? 야, 야, 잠깐, 니 키 많이 작다. 야, 얘 몇 등신이냐? 하나, 둘, 셋. 야, 4등신인데? 지금 와서 느낀 거지만? 야, 니 키 많이 작다. 미안하다. 니 아픈 콤플렉스 건드렸구나. 얘 키, 아니다, 머리도 작나? 키 많이 작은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많이 작어. 아닌가? 내가 잘못 봤다고 말해줘. 제발. 여성 농민 한번 키워볼까? 어쩌다 하나 얻었는데. 저런 놈들은 아마 데리고 다녀도 사기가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저거는 뭐 딱히 어느 나라의 군대. 어? 웨르체크 도시가 포위됐네? 좋겠다. 나도 같이 싸울래요, 님들. <gasps> 야, 연합군 봐라. 이거 어떻게 막냐? 아까 막던데. 아까 수노도시 못 뚫던데. 아니, 수노도시가 아니지. 안녕하세요. 돈 내놔, 이 자식아. 종군 민간인. 순식간에 종군. 이제 여자 사냥꾼 다음이 검해자매인가? 아닌가? 아님 말고요. 잠깐. 이거 왜 팔어? 양배추, 치즈, 훈제생선, 과일. 좋다. 이런? 잠깐, 화면, 화면, 화면. 자, 가자.
해적기지로 갑시다. 언제쯤 나가면 좋을까, 로독 쪽에서. 적당한 시기 찾아야 되는데, 얘 슬슬. 아니면 일찌감치 나갈까, 그냥. 어차피 이거 마을도 털렸는데. 마을은 복구가 되긴 됐는데, 그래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나라를 세운다면은 어디를 치는 게 좋을까? 일단 지금은 나라 세우기 적당한 시기 아니고 전쟁시대가 돌아와야 되는데, 노르드 쪽은 지금 백이어 왕과만 전쟁이고, 로독 쪽은 안 건드릴 겁니다. 노르드 쪽도 웬만하면 건드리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백이어는 딱히 뭐. 솔직히 노르드는 건드리고 싶지 않은데 워낙 세가지고 노르드한테 잘못 걸었다면 큰일 나요. 딱히 센 놈들이 안 보인다, 저기. 여자 사냥꾼. 여전사 다음이 거미자매죠? 저리 안 가, 이 자식아? 당당하게 걷는 것 봐라. 많은 놈들이 없네. 니 일로 하라니. 어쩔 수 없다. 자, 저렇게 멀리 도망갔을 땐 저가 쓰는 방법이 있죠. 대기, 아, 잠깐만, 이거 안 되네. 아, 해적들이 많지가 않다. 그냥 돌아갈까? 잡아봤잔데. 뭐야. 안 가. 나 떠날 거야. 나 삐졌어. 나 중2병 걸렸어. 집에 갈 거야. 나 집 없지? 맞다. 슬프다. 나 집 없지? 자, 뭐야. 두 마리 토끼 잡아다가 둘 다 놓쳤나. 아, 돌아갈까? 웨리체크 도시 먹었죠? 사라고스까지 먹었어. 사라고스 수도 아니야? 야, 수도까지 먹고. 야, 이거 쩌는데 지금? 아, 지금 나가고 싶다. 지금 나가버리면 안 되나? 지금 나갈까? 지금 꼴리는데 지금? 야, 국왕 어딨어? 국왕씨, 일로 와봐. 나 왜 이렇게 느려? 아, 지금 나가서 진짜 로독 쪽 노르드 쪽 성 하나 먹으면 딱 좋은데. 딱 적정한 시기인데. 정통성이 문제긴 하지만. 자, 여전사 다음이 검의 자매죠? 지금 한 명 날 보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7마리? 아직 아무도 안 보냈나? 클래시 했고 아이미라 했고 아직 안 보냈구나. 정통성 아까 없고. 아니, 잠깐 잘못 눌렀어. 힘. 얘를 잠깐 보낼까?
자, 번더크를 보내죠, 이번에. 아, 떠날까? 지금 되게 꼴리는데. 징집병 2마리 얻고 하나 버리죠. 지금 번더크 하나 와야 되니까 제카 도시가 저쪽에 있죠. 자유의 몸이 돼버릴까? 아, 진심으로 꼴린다 지금. 어떡하지? 아, 진짜 되고 싶은데 자유의 몸. 저 혹시 잠수 안 타시는 분들이, 잠수 안 타는 분 있나요? 한번 조언해 주시겠어요? 나갈까요 말까요? 잠수 안 타시면은. 틀어놓고 잠수 타시는 분 굉장히 많던데. 아, 나갈까? 아, 말까? 선택의 기로다. 빠밤 빠빠밤 빠빠. 네. 과연 크레바스의 선택은? 빠밤 빠빠밤 빠빠밤. 아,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어차피 언젠가는 나갈 건데. 성 하나 얻고 어차피 나가면은 성 돌려줘야 돼요. 제가 개항하지 않는 이상. 그 성을 그냥 얻은 다음에 나한테 안 준 데서 싫어! 나 독립할 거야! 이러지 않는 이상 그 성을 어차피 다시 돌려줘야 돼요. 그러면 로독과 영원한 전쟁이 될 수도 있고. 아, 어떡하지? 지금 되게 고민되는데. 일단은, 아, 안녕하세요. 저희 대머리 빡빡이씨. 아, 어떡하지? 빠밤, 빠빠밤, 빠빠밤, 빠빰, 빠바바바밤, 빠빠밤, 빠빠밤, 빰빰, 빠밤. 나갈까? 그래! 결정했어! 나가. 가겠습니다. 가자. 네, 갈게요. 아, 그것도 개항하란 거랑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같은 방법이네요. 개항하란 거. 아, 네, 그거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될 시에는 로독과의 사이가 너무 악화돼요. 그렇게 될 시에는 로독과의 관계가, 특히 얘하고 관계가. 그리고 어차피 로독이 지금 전쟁을 안 해요, 문제는. 지금 내가 성을 얻고 싶어도 전쟁을 안 해요. 그냥 저가 나가가지고 군대 다시 모아가지고 저가 개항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거나 이거나 똑같아요. 어차피 결과는. 자, 일단은 완전히 악화되는 건 막았어요. 마이너스 막았어요. 네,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마이너스 되는 건 막았습니다, 다행히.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이거 뭐냐, 미션을 다시 받읍시다. 이거 뭐냐, 영웅 미션. 이 미션 좀 합시다. 이 일거리 미션. 이거를 이쪽 나라만 한 게 아니라 노르드 쪽도 하고 백여 쪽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 일거리 좀 받죠. 자, 이런 걸로 도망친 노예 포획. 오, 야, 줄거리 많다. 얘. 많이 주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소. 오, 이게 웬 떡이야. 도적 속을 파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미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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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오, 좋아요. 지금 미션 엄청 받았어요. 이게 웬 떡이냐. 야, 이것만 다 하면 돈이 얼마냐. 오, 이것도 좋아. 자, 근데 이거 죽일까 말까. 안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죽이지 맙시다. 죽이지 맙시다. 죽이지 말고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살려주도록 하죠. 한 대 때리고 살려주죠. 뭐 한 방에 죽으면 어쩔 수가 없지만. 뭐야, 한 방이네? 미안하다. <laughs> 한 방이야. 한 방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도. <laughs> 한 방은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한 방이네? 한 방은 어쩔 수가 없죠. 자, 죽였다. 돈 내놔. 아이미라는 흥분한 것 같습니다. 어쩔. 자, 갑시다. 오, 야, 엄청 많아 지금. 이건 더 이상 할 이유가 없죠. 살인마을 제 거 아닙니다. 페드너 마을. 아, 근데 벌써 6시 5분이네. 오늘은 조금 더 해도 돼요. 숙제 다 해놨어, 학원 숙제. 페드너, 얘, 제이미치 마을 가야 되고, 뭐냐? 아, 잠깐만. 어디로 간다고? 입델레스 마을로. 네, 몇 살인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그들이 살아서. 학생이란 것 정도는 가르쳐줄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아까 그 뭐냐, 걔네들인데, 아, 이거 된장. 제가 이 미션부터 하자. 벨루카 도시까지 호위. 뭐 어차피 벨루카 도시 가야 되네. 아까 가는 놈들 봤는데, 아, 진짜 놓쳤는데. 퀘스트 실패했죠? 자, 이건 완료. 자, 깊게 하려고 그러지 맙시다, 우리. 적절한 성을 유지하자. 페드너 마을하고 제이미치. 이거는 실패했고, 도적 속을 파요. 오케이, 오케이. 제카 도시로 가죠. 잠깐. 끝났네, 연애? 텔바 어딨냐, 텔바. 텔바 어딨지? 텔바 이쪽으로 올려나?
아, 텔바가 없어졌네? 된장. 뭐 상관없지만 페드너 마을로 가죠 이제. 아, 이거 또 농민 봉기할 것 같아서 무섭다. 농민 봉기 힘든데. 세금 거두기. 아, 이거 농민이 봉기를 할까? 아니면 안 할까? 무시. 네, 뭐야, 왜? 아, 번더크가 알리고 있는 걸 싫어하나 보네요. 제발 농민아, 봉기하지마, 봉기하지마. 제발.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거 힘든데, 이거. 아, 이거 힘든데. 이거 은근히 힘든데, 이 게임. 왜냐면 이게 같이 싸운 애들이 있다고 해요. 같이 싸운 애들이 있다고. 내 무기 어디다 버렸어. 뭔 이 쓰레기 같은 지팡이 왜 줘가지고. 이래가지고 이 미션이 힘들어요. 지금 이 셋 말고 보병장교가 나왔어 봐. 벌써 끝났지. 이래가지고 이 미션이 힘들어. 이 전투가 힘들어. 이거 소장농한테 털리게 생겼다니까? 아, 안 돼, 안 돼. 이거 실패하면 안 돼요. 아, 그냥 가자, 그냥 가자. 나의 화려한 컨트롤, 나의 화려한 무빙으로 이겨주겠어. 아, 내 칼을 어디다 버려가지고. 자, 바이슈터 벌써 쓰러졌죠. 돌멩이 안 아프다. 다행이야. 봐봐요. 이게 이렇다니까요. 결국엔 싸움이. 나 혼자 캐리해야 돼. 저 혼자 하드 캐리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힘들어요, 은근히. 일단 피렌티스가 어느 정도 싸운 놈이라서 다행이네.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다행이다. 뭐야, 얜. <laughs> 뭐하냐? 안 아파, 이 자식아. 이겼나? 하나 남았죠? 다행히 피렌티스가 어느 정도 싸운 놈이라서 다행이다. 야, 이것 때문에 그렇다고 이게 영웅진데 방어구를 맞춰줄 순 없는 노릇이고. 안 아파, 이 자식아. 이겼다. 이 미션 실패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아, 됐네. 아, 좋다. 승리. 자, 가죠. 페드너 마을하고 관계 악화돼도 이미 저희하고 친분이 있었던 마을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오, 나 소지금 10,000원 넘겼어. 좋아. 지금 당장 가서 그거 뭐냐, 공방을 하나 더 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일단 참읍시다. 지금 미션이 뭐 있냐? 근데 10,000원 넘긴 게 그것 때문이죠. 지금 미션 해가지고 그렇죠. 자, 에트로스크하고 대화. 그 다음에 제이미치 마을로 가야 되죠? 제이미치 마을이 어딨더라? 제이미치 마을이 어디, 산적산지 여기 있구나. 뭐야, 제이미치 마을 어디인지 알고 있었는데 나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아, 저기 있지? 벨루카 도시 쪽으로 가가지고 영주들한테 물어볼까? 그 에스트로스인가 걔 어디냐고? 여기 있구나. 바로 찾았네. 일로 와봐니. 야, 돈 내놔. 돈 줘, 돈, 돈, 돈. 자, 됐고. 다음은 제이미치 마을로 가볼까? 이건 실패했고. 델록? 델록? 델록 찾아야 되는데. 켈러스타트 물어볼까? 델록 어딨나? 잠시만요.
네, 부모님이 돌아왔네요. 아빠가 돌아왔네요. 일단은 어차피 끝낼 시간이니까 5분 정도만 더 하죠. 일거리 말고. 그거 누구야? 델록? 델록? 텔바? 텔록, 텔록, 텔록. 제카 도시 근방에 있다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야. 돈 내지 마. 돈 아까워. 됐어, 됐어. 다음은 제이미치 마을로 가볼까요? 오늘 지금 갖고 있는 미션만 다 깨고 끝낼까? 자, 델록이다. 아니네. 자, 다음은 제이미치 마을. 지금 명예는 또 충분할까? 이 게임이 좀 싫은 게 명예하고 정통성은 얼마나 있는지를 안 가르쳐줘요. 안 나와요, 명예하고 정통성은. 그래서 좀 그래, 이게. 그거 좀 가르쳐주지. 자, 여기 어딘가 있대죠? 이렇게 봐. 내려가자. 야, 근데 여기 말을 어떻게 올라왔냐? 뭐야, 저분 떨어지셨는데? 방금? 긴장한 남자 찾으면 되죠, 이제? 여기 있네. 아이고, 그걸 지금 은닉 은폐, 은폐, 은폐한다고 한 겁니까, 그거를? 아유, 진짜. 불쌍한 사람. 자, 법을 실행하기 위해서 왔다, 이 바보야. 이 바보야. 이 바보야. 선빵 필승이야, 이 멍충아. 승리. 자, 이건 실패했고, 이거 성공했고, 도적속을 파괴 남았죠? 에스트로스 성이랬나? 아까 어느 성이랬지? 입델레스 성을 했나? 자, 일단 입델레스 성 쪽으로 가보죠. 로독과 살란의 휴전기간 만료. 오, 깜짝이야. 델록이니? 아니네. 델록씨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줘야 되는데. 저기 있다. 저희 죄송한데요. 죄송합니다. 자, 됐습니다. 아, 잠깐만. 돈 받아야지. 맞다. 누구한테 받지? 누구한테 받는 거죠, 돈? 마데스. 마데스한테 돈 받아야 돼. 여기 없네. 쟤한테 물어볼까? 델록씨, 마데스 어디 있는지 봤어요? 아, 잠깐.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어. 마데스. 마데스. 아, 맘마, 맘마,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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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데스가 어딨지? 여기 있다. 벨루카 도시 근방. 저거 아마 돈 안 받으면은 명예였던가? 명예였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돈 안 받으면은. 와, 1,000원 나왔어.
마데스 씨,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이거 뭐야, 저건. 저기요. 마데스 못 봤어요? 그루웨더성? 그루웨더성이면 어디인지 압니다. 알고 있죠? 여기 있죠? 아닌데? 에스트로스인데? 그루웨더성? 아, 이쪽에 있구나. 정반대로 왔네? 자, 일단 그루웨더성으로 가죠. 왜? 누가 또 난리야? 자, 옐라인 돌아왔고요. 다음은 누구냐? 이제 안 갔다 온 놈은 피렌테스? 바이슈터 먼저 보내십시다. 니 갔다 와라. 자, 바이슈터 보냅시다, 이번엔. 돈 받으러 가자. 돈 주세요. 돈도, 돈도, 돈, 돈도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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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없어. 마데스씨, 나왔어. 애 잡았어. 자, 비문돈이요. 받을 수 없어. 자, 명예를 얻었죠? 명예 획득. 지금 중요한 건 명예와 명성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내일은 일단 이 산적산채 미션 깨고, 그리고 뭐 노르드, 소아디아, 베기어, 소아디아 없지, 살란, 베기어, 노르드, 케르스트 가리지 말고 미션 받아가지고 미션 좀 깨고, 그리고 이제 명예랑 정통성 잔뜩 얻어가지고 나라를 세웁시다. 내일이면 아마 나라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예상에. 웬만하면 저는 웬만하면은 케르지트 쪽 성을 하나 얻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아니면 베기어 쪽도 괜찮고요. 근데 베기어 쪽은 지금 이게 있어가지고 저기다가 공방 하나 지어놔가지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럼 잠깐만요. 녹화 종료할게요.